안녕하세요, 로미입니다. 칠월 넷째 주 정산하러 왔습니다. 빨리 왔죠? 오늘은 이십사일 딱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오전에 친구 만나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다녀오고 또 냉장고 파먹어야 되죠. 그럴 예정이고, 아, 더우니까 외식해야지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외식 메뉴 결정하다가 그냥 포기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어제 저녁에도 그랬고. 아무튼 음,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좀 빠르게 정산을 해주려고 합니다. 내일이면 이제 저희 집 둘째도 방학이거든요. 그래서 정산해줄 건데, 이제 예산을 새로 채울 때 이번 이제 칠월 마지막 주에 있을 지출을 살펴보면서 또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넷째 주고요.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 오늘까지입니다. 십구일에는 어, 마트 들려가지고 이만 팔천구백칠십 원, 어, 지출했고요. 그리고 떡볶이 아이들이랑 저희 이제 울산 성남동에 있는 즉석 떡볶이집에 가서 만 삼천오백 원, 엄청 착하죠, 가격이. 착한 가격 업소입니다. 그래서, 어, 결제를 아이들이랑 좋은 시간을 보냈고, 또 그래서 아이들 필요한 거 뭐 살 거 있는지 다이소 들렸는데 한도를 오천 원씩 정해줬어요. 그래서 만 원 지출했고, 롯데리아 또 저녁에 들려가지고, 어, 만 사천 원 햄버거 먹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에는 이제 쿠팡에 육개장이랑 소보로빵이랑 그리고 갈색 설탕 해가지고 만 육천육백구십 원 지출했고요. 그리고 이십이일에는 제 차 워셔액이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워셔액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어, 한 주 지출 내역이고요. 총 지출 금액은 팔만 오천백육십 원입니다. 어, 외출도 했고 마트 장도 봤고 또 필요한 거에 이제 지출도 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수입 보도록 할게요. 부수입 내역이 좀 많은 것 같아도 금액이 얼마 안 됩니다. 어, 한국리서치의 설문조사 한 개 팔천팔백 원 들어왔고, 오케이저축 파킹이자 구천백칠십육 원, 그리고 울산페이 지-, 캐시백 이천백오십팔 원, 그리고 하나저축 파킹이자가 만 육백구십일 원, 토스포인트 삼천사백이십이 원, 그리고 신협 파킹 이자가 이천오백팔십팔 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수입은 삼만 칠천 원 가지고 왔고요. 지난주보다는 확실히 내역이 많아졌습니다. 주마다 조금 들어오는 부수입이, 어, 좀 다른 것 같네요. 그러면 삼만 칠천 원이죠. 삼만 칠천 원 부수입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칠월도 한 주만, 한 주밖에 남지 않았네요. 어느덧 벌써. 시간 잘 갑니다, 진짜. 그럼 잔액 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잔액 많이 남겨오기로 했는데 여름방학 챌린지는 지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들고 있고요. 집밥 간식에 이제 마트 장본 거 해가지고 잔액 볼게요. 삼백 원, 일, 이, 삼, 사, 사만 사천삼백 원. 배달 외식은 이만 이천오백 원. 생활잡화 팔천 원. 그리고 건강 지출 없었고요. 예비비도 지출 없었습니다. 이번 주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칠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동전 보도록 할게요. 팔백 원인데 이백 원 들어있네요. 추가해서 천 원짜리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텅 비었습니다. 그럼 칠만 오천 원 저축해보도록 할게요. 여름방학 챌린지는 저축 박스는 지금 텅 비어져 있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방학이 다 끝나고 나서 개학할 때 다시 겨울방학을 위해 모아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목적저축 들어갈게요. 건강. 이번 주에 치과에 이제 백만 원 납입 예정이어가지고 만 원짜리가 몇 장 있지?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 그래서 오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다섯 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행에 만 원. 천 원짜리가 열 개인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 만 원짜리로 좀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리빙에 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요즘에 또 며칠 에어컨을 켜가지고 아, 관리비 걱정입니다. 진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누진세가 너무 무서운데 또 안 틀 수도 없고 그래도 최대한 버틴다고 새벽에는 그래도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열 시 이후로는 에어컨 안 틀고 문 다 열고 선풍기 들고 틀고 샤워 다 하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새벽에는 막 이십오 도, 이십삼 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그래서 시원하게 자는 편인 것 같아요. 어제 밤에는 또 추워가지고 선풍기를 아예 꺼버렸습니다. 낮에 낮 기온이 이제 삼십 도가 넘으니까 남은 오천 원은요, 아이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축 완료했습니다. 조금 이따가 지출할 거 같이 빼주도록 할게요. 이번에 칠월에 재산세 납입이잖아요. 그래서 재산세 낼 예정이고 칠월 삼십일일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재산세 내야 되고 다음 팔월 달에는 또 주민세 있잖아요. 그래서 그 비정기 지출에서 그 자동차 세금에서 이제 재산세를 낼 예정이고요. 칠월 마지막 주는 이제, 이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까지 해서 총 칠 일입니다. 그래도 조금 다행인 거는 방학 기간이어서 여름 챌린지, 방학 챌린지가 있기 때문에 지출에는 크게 부담은 없는 것 같고요. 재산세 납부해야 되고 이제 딸내미 치과 백만 원 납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 둘 다 방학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둘이 공통적 같이 있는 이 방학 기간은 요 마지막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한 주 동안 좀 매일매일 좀 집에 있지 말고 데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지출 기록지가 세 장밖에 남지 않았어요. 또 프린트를 해서 마련을 해야겠네요. 마지막 주입니다. 칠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일, 칠 일이고요. 이 영수증은 주유 영수증입니다. <laughs> 제가 체크를 하기 위해 가지고 제 차, 제 차 레이를 위해. <laughs> 그리고 이제 예산 볼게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만 원이고요. 이 방향 예전에는 이렇게 맞췄었는데 요즘에는 방향도 잘 안 맞추게 되는 <laughs> 십육만 원입니다. 여름방학 챌린지 그대로 있고요. 이제 각 카테고리 예산 변동 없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만 원. 그래서 저녁에 남편이랑 아, 요즘 고깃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트레이더스를 또 좀 다녀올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냉동 삼겹살 좀 사와가지고 또 소분을 해서 먹지 않을까 싶어요.
배달 외식이 오만 원 들어가고요. 생활 잡화에 이만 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육만 원 들어갔고, 건강비용이 지금 만 몇천 원 있고, 이게 치과 지출했던 영수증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예비비 또 어느 정도 만 몇천 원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주 보낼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목적저축에서 필요한 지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건강비용 얼마 있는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백 원, 만 팔천, 만 구천 원이네요. 만 구천이백 원. 그리고 예비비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두고요. 건강비용에 일단 통째로 가져올게요. 아이고, 옆에 잠깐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칠십오만 원은 페이크머니고 칠십오만 원 들어가고, 현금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만 이천 원, 십이만 이천 원 하면은 팔십구만 천이백 원이네요. 여기서 지금 필요한 금액이 백만 원에서 십만 팔천팔백 원을 가져오겠습니다. 음, 아이들 부분은 너무 소액이라서 일단 그냥 두고요. 리빙에서 보도록 할게요. 바로 십, 십만 원 가져오고 팔천팔백 원 해서 만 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일만 원 리빙에서 가져왔고요. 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팔만 원에서 십일만 원 빼주고 십칠만 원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비워져 있는 건강비용은 리셋입니다. 얘도 그러면 지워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대로 들고 오려고 했는데 주간 카테고리에도 건강은 있으니까. 아, 리셋입니다. 열심히 모아왔는데 이렇게 리셋이 됩니다. 그래도 필요한 곳에 쓰게 되어가지고 얼마나 다행인지.
헉, 가벼워진 것 같아요, 뭔가 기분이. 그러면 얘는 이제 파킹 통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얘들은 은행에 들어가도록 하겠죠, 결제할 때. 아마 팔천팔백 원이었으니까 천이백 원은 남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면 주차비가 오버돼서 좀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이대로 건강비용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우니까 테이프들이 또 못 버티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한 주 예산 다 채웠고요. 재산세는 이제 고정비 보도록 할게요. 육십사만 칠천 원 있으니까 아직 여기에서 제가 그 보험료 아직 안 뺐는데 그래봤자 육만 원 정도 빠지니까 오십몇만 원 있어서 음, 한 번에 제 차 보험료가 안 빠져나가서 큰 돈이 안 나가서 다행입니다. 쓴 타는 만큼 내는 거라서. 근데 지금 일주일도 안 됐는데 좀 많이 타고 다닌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동안 조금 못 만났던 친구들 만나고 그러, 그런다고 진짜 교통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참 젊었을 때는 버스 타고 이제 버스 타고 노래 들으면서 다니는 게 그냥 일상이어가지고 그리 힘든 줄 몰랐는데 교통이 편한 것도 정말 큰 행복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안전하게 안전운전 해야 된다는 점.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어, 또 한 주 정산할 거고 새로 시작하는 팔월 예산까지 한번 채워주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한 주 잘 보내고요. 칠월 마무리 잘 하시고 칠월 가계부도 결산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